자, 부르는 방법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지금 앞에서 얘기한 것은 import 한 다음에 모듈 이름을 쓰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두 번째 발을 부를 수 있는 방법이 오른쪽과 같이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from 한 다음에요. 모듈 이름을 쓴 다음에 import 하고 내가 사용하고 싶은 함수 이름 아니면 변수의 이름을 뒤에 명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과의 차이점이 뭐냐 하면, 자, import calculator라고 해서 왼쪽 같이 부르게 되면 왼쪽 그 모듈 안에 있는 모든 함수와 변수들이 파이썬에 탑재가 돼요. 자, 대신 오른쪽과 같이 하게 되면 내가 부르는 변수나 함수만 파이썬에 탑재가 되게 됩니다. 차이점이 있죠. 왼쪽 거는 내가 굳이 다 쓰지 않을 것도 함께 올라오는 반면에 오른쪽은 내가 사용하고 싶은 것만 꼬집어서 부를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프로그램의 크기를 최대한 작게 하시고 싶으시면 필요한 것만 오른쪽 같이 불러서 쓰실 수가 있고요. 아, 그런 거 신경 쓰기 싫어. 뭐 얼마나 커지겠어. 커져봐야 그게 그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냥 import해서 전체를 불러서 쓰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